출애굽기 32장 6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 뛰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먹고 마시며입니다. 먹고 마시며. 자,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돈을 벌고 돈을 씁니다. 돈을 어디에 써요? 돈이 먹고 살려고 돈을 써요. 먹고 사는 문제가 그만큼 인생의 대부분이기 때문인 거예요. 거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을 만나도 먹고 마시고, 집에 가도 먹고 마시고, 일을 해도 먹고 마시고, 직장을 가서도 먹고 마시는 시간은 꼭 있어야 한단 말이죠. 이것을 부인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린 후에 그들은 그 금송아지 앞에서 먹고 마십니다. 꼭 먹고 마시기 위하여 예배했던 것처럼 그들은 다시금 먹고 마십니다. 바울은 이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렇게 먹고 마시는 일이 전부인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하나님은, 너희의 신은 너희의 배다라고 말합니다. 배 말입니다. 배. 즉 목구멍이 우리의 신이라고 타락한 성도에게 겨냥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물론 너무 금욕적인 것은 건강한 신앙이 아닐 것입니다. 너무 금욕적인 신앙, 자주 금식을 하고 음식도 맛있을까봐 늘 조심하고 또 친구도 만나지 않고 사람도 만나지 않고 어디에 나가지도 않고 그렇게 이 도시 안에서 수도원같이 살아가는 삶, 그것도 그렇게 건강한 신앙은 아닐 거예요. 그러니 그 적당히라는 게 중요한 것이죠. 적당하게 균형을 맞추어 먹고 마시는 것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 먹고 사는 문제라는 것을 볼 때 이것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 영생을 향하여 우리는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뜻을 세워 나아가는 것인데, 그러한 것들을 방해하는 것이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이 먹고 사는 문제가 그러한 일과 충돌되는 일들이 참 많다는 것이에요. 결국 먹고 사는 문제에 치여서 정신없이 살다가 우리는 보통 주일이 되어 교회에 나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그것이 잘 되지 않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염려 속에 빠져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 문제가 너무나 인간의 생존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 염려 속에 빠져드는 것이에요. 결국 이 염려 때문에 신앙은 2순위가 되고 그게 1순위가 되는 것이에요. 평상시에는 하나님 우선순위인 것 같이 신앙생활을 해요. 그냥 평상시에는 별일이 없을 때는 하나님이 내 양식이시지, 하나님이 우선이시지, 하나님을 섬겨야지 라고 하며 살아가요. 그런데 말이죠, 실제로 먹고 사는 문제가 딱 내 발목을 잡으면 신앙이 밥 먹여주냐, 신앙이 밥 먹여주냐 라고 하면서 일단 급한 불을 끈다는 그 빌미 아래 그러한 것에 마음을 쓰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문제는 그렇게 하여서 자신이 이제 신앙이 중요한 게 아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 것이다 라고 그것에 마음을 딱 썼을 때에 그 다음에 이 먹고 사는 그 문제, 그걸 안정감을 줬던 그 일은 발목을 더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앙 안으로 더 가지 못하도록 잡는 거예요. 즉 그렇게 생존에 대한 몸부림이 우리의 또 다른 금송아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일주일간 열심히 살다가 주님께 와서요, 일주일을 또 잘 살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일주일 동안 평안하게 해달라고. 이 평안하게 해달라고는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거기엔 또 이 먹고 사는 일 또 잘 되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신앙은 말이죠, 너무나 자연스러울지 모르겠지만 사실 금송아지를 섬기는 신앙으로 다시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예요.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에너지를 얻기 위하여 먹고 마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야 합니다. 결국 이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우린 지금 영적 전쟁 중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늘리지 못하면 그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점점 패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느냐, 금송아지를 섬기느냐, 그 둘 중에 하나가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성경은 우리에게 먹는 이유를 알려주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마시는 이유를 알려주었습니다. 생존을 위하여 먹고 마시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고 마시라고 하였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는 그 성도의 목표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위하여 연료같이 쓰여져야 하는 것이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내 생존의 문제는, 먹고 사는 이 문제는 하나님의 영광 그 뒤로 밀려나야 함이 마땅한 것입니다. 다시 초점을 하나님께 둡시다. 다시 초점을 하나님의 영광에 둡시다. 다시 초점을 그렇게 살아가는 데에 둡시다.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영혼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에 그 우선순위를 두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